부탁을 받고 책을 보내왔기에 제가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한 글자도 빠짐없이 다 읽어봤습니다. 정말 한편의 감동적인 드라마였습니다. 이분은 아버지 어머니가 신앙생활을 잘 하시는 그 가정에서 모태신앙으로 태어났습니다. 이는 초등학교 5학년 때, 중학교 2학년 때 나중에 커서 목사님이 되겠다고 서원 기도까지 한 분입니다. 그런데 한순간 임육기라고 하는 깡패 조직을 만나가지고 그에게 학교를 왔다 갔다 하면서 돈을 수없이 뺏겼습니다. 복수심에 불이 타서 그때부터 복싱 권투를 배우고 유도를 배우고 그래가면서 힘을 길렀습니다. 나중에 이분이 자기가 조폭이 됩니다. 수하에 많은 사람들을 거느리고 있습니다. 나중에 그 부하 가운데 한 사람이 사람을 죽이는 살인자가 됩니다. 그 사람 때문에 억울하게 송일현 목사님은 죽이지도 않았는데 보스가 책임이 있다고 해가지고 10년형을 받습니다. 그런데 8년 만에 모범장기수로 풀려나게 됩니다. 그런데 이분은 참 그 어머니를 기가 막힌 어거스틴의 어머니 모니카처럼 윤내순 권사님이라고 하는 기가 막힌 기도의 어머니를 두신 분입니다. 그리고 이분은 아까 소개할 때 제가 얼굴을 유심히 봤습니다. 황복기 목사님. 제가 책을 읽으면서 이 목사님이 누구신가 얼굴 한번 뵙고 싶다 그랬는데 책에 보니까 송일현 목사님보다 3살이 더 많으신 형님으로 모시는 목사님이라는 거예요. 어렵게 생활할 때 찾아오셔서 목사님이 되라고 목사님이 되라고 여러 차례 권고하셨던 분입니다. 그런가 하면 이분은 조폭 생활을 해가면서 참 여러 가지 시련을 많이 많이 겪었지만 나중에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돌아옵니다. 그런데 이에게는 폐결핵 3기라고 하는 어려움을 겪습니다. 그리고 대장암을 겪습니다. 전립선암을 겪습니다. 그런 가운데 망우리 산 꼭대기에 올라가서 추운 겨울날 눈이 쌓이는 그 자리에 올라가서 하나님 앞에 막 부르짖어 기도하다가 폐결핵이 순간적으로 고침받습니다. 신유의 능력을 얻습니다. 성령의 불을 받습니다. 이분이 신학을 해가지고 나중에 목사님이 되셨습니다. 목사님이 또 되셨는데 목사님 안수받고 난 다음에 제2호 안수를 누구에게 했느냐? 어머니 윤내순 권사님이 아들 앞에 무릎 꿇고 엎드렸습니다. 목사님이 되셨으니 제일 먼저 목사님에게 안수기도를 받고 싶다. 그래서 어머니에게 안수기도를 하는 이런 정말 감동적인 드라마가 이 책 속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제가 이 책을 읽으면서 몇 가지를 정리했습니다. 첫째는 송일현 목사님의 생애 일대기를 아주 서술적으로 모든 사람들이 알아보기 쉽게 글로 잘 풀어놨습니다. 한편의 드라마입니다. 그 속에 눈물이 있습니다. 그 속에 성령의 감동이 있습니다. 그 속에 여러분 치유의 능력이 있습니다. 여러분 아주 쉽게 풀어놨습니다. 두 번째는 이 책 속에는 인생의 모든 문제를 깡패 였건 죄를 지었건 못된 짓을 참 천태만상으로 많이 지었건 모든 문제를 해결하는 열쇠가 이 책 속에 들어있습니다. 아멘 안 하시네요. 열쇠가 들어있어요. 세 번째는 이 책 속에 읽으면 읽을수록 소극적인 사람을 적극적인 사람으로 만들고 부정적인 사람을 긍정적인 사람으로, 어둠 속에 파묻힌 사람을 밝은 빛 가운데로 끌어올리는 이런 놀라운 역사가 이 책 속에 담겨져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네 번째는 이 책을 읽으면 읽을수록 성령의 강력한 파워가, 힘이 이 책 속에 들어있습니다.
제 나이 80 넘어 80 중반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만은, 그러나 여러분, 수많은 책을 평생 동안 읽었는데 여러분 이 책을 단숨에 읽어가면서 저도 모르게 여러 번 눈물을 흘려가면서 가슴이 울컥하고 눈물이 쏟아지는 이런 경험을 했습니다. 정말 어느 작가가 이걸 드라마로 아마 형상화한다고 하면 아마 엄청난 관객들이 몰리지 않겠나 하는 이런 생각도 가져봅니다. 그런데 여러분, 제가 이 책을 읽으면서 아깝다, 이걸 널리 널리 좀 보급을 할 수 있으면 좋겠는데, 특별히 한국교회 신자들이, 장로님, 권사님, 집사님, 성도들이 다 좀 이 책을 한 번씩 읽어보시면 자기의 신앙생활의 지난날의 발자취를 아마 발견하게 되고 아마 새롭게 태어나는 참 이런 놀라운 역사가 이루어질 텐데 하는 생각이 듭니다. 두 번째는 우리나라의 지금 학생들이나 청년들이 방향 감각이 마비되어 가지고 어떻게 살며 어디로 가야 할지 모르는 이런 방황의 시대에 이 책을 꼭 좀 청년들이, 학생들이 좀 읽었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신학교에 가서 지금 공부하고 있는 신학도들이 이 책을 꼭 좀 읽어서 송일현 목사님께서 정말 신학생 시절에 안수받기 전 안수받은 다음에 어떤 스탠스를 취했던가 하는 사실을 그들이 읽는다고 하면 아마 신학생들에게 놀라운 생의 변혁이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나라의 법무부 산하 모든 교도소에 좀 이 책을 보급해가지고 참 이런저런 죄를 범해서 감옥에 들어와 있는 모든 이들이 이 책을 읽는다고 하면 아마 새롭게 거듭나는 역사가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나라의 목사님들 또 부흥사들, 여러분 이런 모든 분들이 전부 한 분도 빠짐없이 이 책을 읽어서 바라건대는 1판이 아니라 재판, 3판, 4판, 예? 이게 전 세계적으로 좀 이게 영문으로 일어로 다 번역이 되어가지고 모든 사람들 이 땅에 여러분 험악하게 살아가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분들이 이 책을 읽고 모두가 눈물을 펑펑 쏟고 하나님 앞에 돌아와서 새 인생을 살아가는 역사가 이루어지도록 이런 놀라운 참 혁명적인 역사가 이루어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이 책을 총정리하면서 송일현 목사님에 대해서 한 말씀만 드린다고 하면, 저는 이 책을 읽으면서 우리 송일현 목사님, 이분은 포커스, 초점을 오직 자나깨나 예수님에게 두었습니다. 초점이 예수입니다. 그리고 이 책을 읽으면서 느낀 겁니다. 송일현 목사님의 기초, 인격의 기초라든지 신앙의 기초라든지 목회자로서의 기초적 상식이라든지 부흥사로서의 모든 활동의 기초는 전부가 다 성경의 밑바탕을 두고 있습니다. 예수님에게 초점을 맞추는데 성경에서 우러나오는 신앙을 가지고 우리 송일현 목사님이 예수는 나의 영원한 보스라고 하는 이 책을 이렇게 지으셨으니 여러분 모두가 읽으시고 많은 사람에게 널리 널리 참 선전하셔서 정말 이 책을 통해서 한국교회가 새로워지고 우리나라가 새로워지고 하나님의 영광 돌리는 놀라운 역사가 이루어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송일현 목사님을 뒷받침하시며 기도하시며 눈물로 밀어드리신 우리 김옥재 사모님을 정말 우리가 참 칭송하지 않을 수가 없어요. 사모님 어디 계십니까? 사모님 한번 일어서 저 뒤에 계시는데 우리 힘차게 격려의 박수 한번 합시다. 박수. 자, 우리 저자이신 송일현 목사님 박수 좀 일어서세요. 송일현 목사님 일어서세요. 자, 힘차게 박수 한번 합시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감사합니다.